트와이스 여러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까랑 또 느낌이 달라요.
와우.
아까 레드 카펫 할 때는 블랙 요정들이었는데 이번에 또 화이트 요정들이 오셨어요.
네.
자, 준비되셨죠? 자, 저희 중앙에 있는 네, 살짝만 이쪽으로 더 오실까요? 네. 저희 중앙에 주황색 주먹 보이시죠? 저거 보시고 저희 원스 여러분 향해서 인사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자, 아마 제가 백스테이지 인터뷰 아니고서는 한 분 한 분씩 인사하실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흔치 않을 것 같으니까 한 분 한 분씩 채영 씨부터 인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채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나연입니다.
안녕, 지효예요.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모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다현입니다.
네, 방금 골디에서 본상 받았습니다. 트와이스 정연입니다. <laughs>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트와이스 사나입니다. <laughs>
네, 트와이스 쯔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미나입니다.
지금 채영 씨가 발견하셨어요. 한, 한창 그대로 다 트와이스로 도배된 거 보셨죠? 아까 엄청 많은 우리 원스 여러분들께서 트와이스 여러분을 반겨주고 계십니다. 상 받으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뭐 이제 실은 낯설지가 않아요. 트와이스 여러분께서 상 받으시면 어 그냥 당연히 받을 사람들이 받았다. 너무 당연하다. 어차피 상은 트와이스가 받는다. 어상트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 어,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무대 위에 올라가셨을 때.
어, 이렇게 새해부터 이렇게 큰 상을 받아가지고 너무 뜻깊었고 또 원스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원스 고마워요.
역시 사랑받은 만큼 사랑을 돌려주실 그 와중에 어, 입꼬리 올라간 사람 손 들어보라고 지금 여기에 <laughs> 댓글이 올라왔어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지금 막 거의 뭐 광대 승천하셔가지고 지금 여러분의 인터뷰를 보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이천십팔 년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어요. 트와이스가 이천십팔 년 내놓은 곡들이 몇 개지라고 이렇게 막 새도 이렇게 헉, 이것도 있었고 이것도 있었고 이것도 있었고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정말 열심히 활동을 하셨는데 이천십팔 년에 아, 나는 이런 해로 기억에 남는다. 어땠어요? 어떠셨어요? 바쁜 한 해? 아니면 뭐 그 외에도 뭔가 또 있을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에 저희가 이제 일본과 한국 통틀어서 앨범을 총 여덟 개 정도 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덟 개 이제 콘서트, 준-, 한국 콘서트, 그리고 투어, 그리고 아레나 투어, 또 일본에서 쇼케이스 투어까지 정말 살면서 이렇게 바쁜 한 해를 보낼 수 있을까 싶었던 트와이스로 거듭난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아, 저 지금 얘기, 지금 얘기만 듣는데도 막 지금 막, 어, 어. <laughs> 네, 바쁜 트와이스로 보내셨고, 그런데 지금 그래서 많은 팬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아프지 말라는 얘기, 트둥이 없이 못 사니까 아프지 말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하시는데, 어, 그래서 아프지 않으려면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올해도 바쁘시죠?
그거는 저희의 몫이 아니라서 이제 회사에서 네, 열심히 조정해 주시겠죠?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제가 기회를 드릴게요. 여기 카메라 보시고 저희 놀러 가고 싶어요. 놀고 싶어요 말고 쉬고 싶어요 아니에요. 그냥 일 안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놀러 가고 싶어요 정도로 해서 우리, 우리 제이와이피님께 한번 우리가 살짝 어필을 해보면 또 들어주시지 않을까.
아, 아, 네, 나연이가 해줄 거예요.
네?
같이 할까?
아, 다, 다 같이 해요, 다 같이.
다 같이 하세요.
놀러 가고 싶어요.
어디로 가고 싶어요?
어디든지. 네, 감사합니다.
보내주세요! 주세요! 네? 이렇게 열심히 하고 이렇게 상도 많이 받고 어 이렇게 무대도 잘하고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사랑스러운데 왜 안 보내주시나요? 물론 제가, 제가 돈을 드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강력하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또 여러분의 건강을 또 누구보다 챙기시는 분들 우리 트버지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번에 올해에는 또 여러분께서 활동도 열심히 하시지만 또 그만큼 여러분 자신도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한 해를 또 만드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계속해서 좀 아프지 말고 좀 쉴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하십니다. 자, 어쨌든 뭐 트와이스가 이렇게 많은 응원을 받는다는 거, 그리고 이젠 좀 쉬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거 모두가 다 우리 팬 여러분의 마음이잖아요. 혹시 이천십구 년에 우리 팬들을 위해서 뭘 계획하고 계시는지 살짝만 흘려주세요. 네.
어, 네, 어, 저희가 삼월에 돔 투어 공연을 준비하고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많은 활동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다현 씨가
네, 나연 언니가 또
네, 이천십구 년에는 저희 또 쉬면서 또 충전도 하고 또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앨범, 좋은 무대도 준비할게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인터뷰를 하면서 소개해드리려고 제가 조사해온 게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 일단 음악방송 구관왕 하셨고요. 하트쉐이커로. 그리고 모 홈쇼핑에서 발표한 이천십팔 년 배경음악으로 가장 많이 선곡된 노래 탑 텐 안에 여러분의 하트쉐이커가 들어가 있대요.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보기엔 노래가 제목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의 마음을 쉐이크한 거죠. 이걸 사라고 쉐이크를 해서 하니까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께서 지금 무대를 하러 또 가셔야 되니까 여러분께서 먼저 나가시고 사진 찍고 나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상 받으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분들은 또 오늘 못한 이야기는 내일이 있어요. 내일 또 오시니까 내일도 트와이스와 함께. 아, 시그니처 포즈 하던 대로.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내일 또 뵐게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자, 먼저 멤버 여러분 나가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다현 씨랑 모모 씨랑 쯔위 씨는 저희랑 또 할 일이. 어머? 어머, 이분들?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어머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제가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를 왜 외쳤느냐? 이분들이 원래 지금 다현 씨랑 모모 씨랑 쯔위 씨만 하시기로 했던 거를 다 개인적으로 하고 가셨어요. 아까 이거 하고 싶으셨는데 못 하셨다고 너무 아쉬워하셔가지고 저희가 특별히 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포춘 쿠키입니다. 우! 자, 하나씩 여러분 닮은 가장 예쁘고 가장 깜찍한 걸로 하나씩 골라주세요.
다르게 생겼.
근데 이 와중에 있잖아요. 아까 여섯 분 나가시면서 다 가지고 가셨어요. 화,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만약에 미션에 시킬 만한 거 있으면 시키세요. 이게 여러분, 남아있는 여러분의 특권이에요. 자, 이제 가지고 계신 거 이렇게 반으로 탁 쪼개시면 돼요. 그렇죠. 이렇게 딱 쪼개셔서 안에 보시면 큰 글씨가 미션이에요. 이 얘기를 왜 안 드리느냐 말씀드리면 안 하시거든요. 그래서 <laughs> 미션인데 모모 씨부터 보시죠.
미션이라고요?
네, 미션이 아닌 것도 있어요. 덕담도 있어요.
아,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많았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 눈물 날 것 같아. 맞아요. 모모 씨 잘하셨어요. 네. 뭔지 알죠?
네, 뭔지 알아요.
뭔지 알죠?
오, 이걸 알아요.
뭔지 알죠? 네, 뭔지, 네.
와, 유명하다. 뭔지 알지?
우리 아 모그라미를 왜 모르겠어요. 뭔지 알죠? 네, 잘하셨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그 뒤에 운세도 있어요. 운세 한번 읽어볼까요? 모모 씨 운세. 언니 요 뒤에 뒷면에 운세가 있어요.
아,
이천십구 년 어떻게 보낼까? 읽어주실까요?
당신의 침묵, 침묵과 노력이 새해에는 큰 보, 본, 보상으로 다가올 것이니 조금만 더 안내하, 인내하십시오.
그렇죠. 그동안 모모 씨가 이런 이런 노력들을 많이 했으니까 그걸 그동안 참고 좀 참았다면 이제는 조금만 더 하면 이게 정말 꽃이 돼서 피어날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머, 모모 씨는 덕담도 받으셨고 운세도 아주 좋게 잘 나왔어요. 아마 이호대로 되실 거예요. 이거 작년에 포춘쿠키 해보셔서 아시잖아요. 이거 다 이대로 된다니까요. 그리고 과자 맛있는 것도 아시는지 벌써 조금 드셨네요.
네, 작년에도 엄청 많이 먹은 기억이 있어서 저희가 아마 한 박스 막 맞아요.
이따, 이따,
가지고 간 거예요.
이따 가실 때 좀 더 가지고 가세요. 말리지 않겠습니다. 자, 다현 씨 볼까요?
네.
뭐가 나왔나요, 미션은?
어, 저는 소원을 빌면서 막춤을 추면 <laughs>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나왔다. 나왔다.
다현이 거네.
어머, 딱 다현 씨를 위한 미션이다. 자, 우리 무반주.
음. 무반주요?
<laughs> 무반주지만 다현 씨 다 잘하시잖아요. 우리 딱 오 초만, 오 초만.
아, 되게 민망하네요. 오 초만요?
네, 오 초만.
어, 정말 골든디스크에 딱 어울린다. 트로피 포즈부터 해가지고 아주 그냥. 어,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자, 미션 훌륭하게 소화를 하셨으니까 우리 운세 한번 보시죠. 다현 씨 운세. 올해 운세.
어, 제, 네. 제 운세는 새해에는 지출이 늘어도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지출보다 소득이 훨씬 크겠습니다. 지금 지출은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 라고.
와우. 그러니까 됐다. 그러면 놀러 가셔서 돈을 쓰세요.
네.
그리고 그게 큰 기쁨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laughs> 아, 네.
<laughs> 자, 무슨 소원 빌었어요? 맞아요. 그걸 안, 안 여쭤봤네.
어, 무슨 소원 빌었냐면 아까 팬분들이 저희 건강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 팬분들도 트와이스도 건강하게 아프지 않게 무사하게 행복한 일 가득하게 네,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마음이 예쁘다. 나도 건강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팬 여러분도 건강하시.
건강하세요.
어, 저, 저까지요? 아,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네. 우리 모두가 이 방 안에 있는 모두가 건강하기를 비나이다. <laughs> 네. 다현 씨의 예쁜 소원까지, 실은 소원은 알려주면 안 되는데 우리 또 다현 씨가 마음이 예뻐가지고 소원까지 다 얘기를 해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쯔위 씨 미션 가시죠.
기한이 없는 당신의 해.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다 가져.
다 하래요. 다 하시래요. 쯔위 씨가 올해 하고 싶으신 거 다 하세요. 그러면 다 대박 날 거라는 덕담이었어요. 그러니까 쯔위 씨는 마음 놓고 하시고 싶으신 거 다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부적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미션이 뭐가 있을까요?
어, 새해에는 어려운 일 번착했을 때 노련한 선배의 도움을 얻고 됩니다. 아, 얻게 됩니다. 평소 친밀함을 사, 사뒀기 때문이다.
어, 그러니까 쯔위 씨가 우리 트와이스 막내잖아요.
네.
막내가 뭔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언니들이 도와줄 건가 봐. 뭐 어려운 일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혹시나 어려운 일이 있었다면 우리 옆에 있는 언니들이 쯔위 씨를 잘 도와줄 건가 봐요. 그러니까 언니들 믿고 가시면 돼요. 언니들 믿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사고 치지 마시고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마 우리 트와이스 여러분의 fortune cookie 하면서 이렇게 좀 기분 좋은 기운까지 얻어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특별히 세 분과 함께 fortune cookie를 했고요. 실은 아까 모모 씨가 과자를 너무 열심히 드셔가지고 제가 에이에스엠알을 해볼까 하고 살짝 마이크를 갖다 댔는데 녹여 드셨어요. <laughs> 네, 해볼까요? 어, 들렸어요.
이거 어떻게 들릴까?
들렸어요. 그래서 이런 댓글이 올라왔어요. No Twice, no life. 트와이스 없으면 사나 마나. 이거 역시 우리 원 어, 사, 사나 씨는 잠깐 뭐 준비하러 가셨거든요. 사나 씨 혹시 더 보고 싶으시면 내일 또 오세요. 내일 이분들 다 같이 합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좋은 기운까지 그리고 저희한테 또 예쁜 기운까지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앞으로 무대에서 또 못다한 얘기 있으면 한마디만 더 하시고 마무리하고 내일도 기회가 또 있으니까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더 하고 싶으신 이야기 마지막으로 짧게 찍을 수 있어요?
어, 없는데.
어, 네.
주희 씨가 그냥 없는데 사랑합니다라고 한마디만 해도 뭐. 뭐.
네, 내일도 저희 어, 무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상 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이천십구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또 아까 무대 잠깐 봤는데 팬분들이 많이 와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되게 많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 원스 내일도 우리 힘내서 어, 잘 부탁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내일도 원스와 트와이스의 기가 막힌 궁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멋진 호흡 보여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상 받으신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세요.